빨래 널라고!
생각해보면 소세지 아, 널어야죠.
널라고! 잠시만, 방금 소- 소리가 좀 매우 찰졌는데? 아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후디 여기다 놀지 말아줘. 아 진짜 이게 마르겠냐고 사람아. 그러니까 옷걸이가 옷걸이가 여기 넘쳐나는데 왜 거기다 놓는 건데?
이거 말라. 이미 자리가 넘쳐 나오고, 나오고, 나오고 있잖아 지금.
저기다 놓으면 삼 일 걸려 이 사람아. 너 빨리 안.
근데 저는 always 저렇게 놀았는데. <laughs> 난 엄마 집에 있을 때 항상 항상 저스트.
아 미안한데 우리 같은 엄마 아니었어? 내 엄마는 저렇게 안 덜던데. <laughs> 너네 엄마 누군데? 아 내 엄마는 저렇게 안 덜거든?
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. 아니 뭐 아이스크림을 왜 세 통이나 사왔지? 근데 저는 이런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원 플러스 투.
아니 아이스크림을 왜 이렇게 많이 사는 거야 진짜 미치겠어.
왜 미쳐?
아니 먹어야 되잖아 이러면.
안 먹어도 돼.
너가 조절한다 하지 않았어? 뭘 조절한 거야? 간식 조절한다며. 아이스크림은 간식 아니야?
지금 조절하는 나를 조절하고 있나 봐.
조절을 조절하다.
이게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저는 세일할 때만 사거든요. 원 플러스 투였어 이 통은. 근데 얘는 원래 사 유로짜리 일 유로에 팔고 있는 거야.
세일하면 안 사는 게 뭐예요? 그냥 세일하면 사기로 뭐, 뭐가 있어? 누군가 약속을 했어? 너의 신념이야? 너가 기사야? 우리 아이스크림 먹을 게 아니라 우리 지금 이거 먹어야 돼요, 친구야. 이거 보여? 진화하고 있거든요.
와, 그러면 안 돼.
그러니까 이 정도가 <laughs> 이거를 먹어야 되는데 너가 이거를 사들고 온 거야.
근데 겨울 시즌에 귤은 못 참잖아.
아 오렌지는 참아? 얘 참아줘?
얘, 얘도 오 유로였어.
와. 오! 야, 야, 야! 야, 가루가 막 날리는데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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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이거 아이스크림 먹을 생각 하지 말고 내가 오렌지 자르면 이거 먹어 그냥.
야, 너 여기 있던 돈 빼갔니?
미안해, 나 거기 돈이 있는지도 몰랐어.
아니, 여기 안에 팔십 유로 있어야 되는데.
근데 내가 니 돈 훔쳐서 뭐하니? 물론 뭐 니 돈 훔쳐서 쓸 때는 많겠지만.
이거 훔친다기보다 빌리는 거죠.
빌린다? 아 그러면 그럼 나 이제 너 지갑 가져가서 빌렸다? 라고 말하면 되는 거야 이제? 그게 되는 거지? 너가 말했다?
아니, 너 진짜 어제 일찍 자더라.
나 어제 내 기준상 나 어제 그냥 회사 두 번 간 거야.
왜?
왜냐면 난 자고 일어났는데 다시 회사거든. 퇴근한 게 아니야. 집에 들렀다가 그냥 회사 다시 간 거야 어제는.
우리는 보통 그거를 잘 잤다라고 표현하지 않나?
<laughs> 혹시 저 땅바닥에 있는 한 켤레의 흰색 삭스가 혹시 왜 저기에 위치하여 있는지 제가 question을 드려도 될까요? May I question?
아,
선생님, 심각한 척하지 마시고요.
근데 이건 심각한 척이 아닙니다, 여러분.
제가 들었는데 만약 시, 제 기준상 심각 레벨에 미치지 못했다. 제가 혹시 당신을 심폐소생해도 될까요?
왜, 죄송한데 뭐 이거랑 뭔 차이가 있는 거예요, 근데?
이거는 왜 여기 있어? 아니, 이게 왜 여기 있어? 아. 우리 저기 세탁기 저기 아래 좀 치워야겠는데? 저 아래에서 약간 파란색 물이 나오는데? 봐봐, 봐봐, 봐봐.
가고 싶진 않긴 해요.
아니, 우리 집, 니 나가. 내 집에서 나가.
아니, 상태, 상태 당연히 봐야 되는데.
아니, 봐봐. 어디신가요?
저 회사인데요.
네?
그러니까 제가 일이 늦- 있어서 늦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
네, 늦는다고 말씀드려서 지금까지 회사라고요? This is new record 아닙니까?
지금 저 혼자 회사에 남아서 이천이십육 년 예산 짜느라
혼자 alone, 혼자 solo, 나는 solo alone, 혼자 나 혼자만 회사, 나 혼자만 level up.
세 시간 십 분 야근은 저는 태어나서 처음 해봅니다.
three hours ten minutes! Woo! 어느새 길어 목표 목표 등표. 아, 맞다. 내가 내 거북목 교정하는 이거 있거든? 이거 한번 써볼래? 어, 이거 한번 써볼래?
이거 보세요.
어, 봐봐. 한번. 어, 어, 맞다, 맞다. 잠깐만, 이거, 이거 왜 내가 하고 있니? 생각해보니까. 아, 의료, 의료기기거든요? 정식으로 인증된 한국 의료기기예요.